아무도 일어나지 않은 새벽 네 시, 그는 출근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 네네네.
내가 밖에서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뭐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아, 네네. 출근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출근길입니다.
네.
새벽 네 시 칠 분 우리 승무 사무실입니다.
어느 공간인가요? 어,
안녕하십니까. 예.
어떤 거 사인하시는 거죠?
지금 우리가 이제 매번 어, 출근할 때 출구사, 출근 사인이랑 그 다음에 승무 적합성 검사라는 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뭐 필요 여부라든지 건강 상태가 이제 그냥 뭐 이상이 없음을 이제 그냥 어, 사인하는 겁니다.
네. 기관사 승무 투입 전에는 항상 승무 적합성 검사와 함께 무전기는 스스로 챙긴다.
무전기는 우리가 이걸로 관제실이랑 교신하는 역할이다 보니까 어, 필수품입니다. 그 음주 측정기 스테이션으로 오겠습니다.
수십, 수백 명의 안전을 책임지는 만큼 음주 측정은 필수.
자, 불러보겠습니다.
승무 전날은 절대 과음하면 안 된다.
오케이.
결과지가 바로 나오네요.
예, 결과치가 나오면 그러면 우리 여기에다가 이제 다이아 번호랑 그 다음에 이제 성함 이렇게 사인하고 놔두면 돼. 이제 다 끝났습니다. 우리 차량 인수하러 가면 됩니다. 일하러 오겠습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예. 다촌점검 열차가 영업 열차보다는 좀 천천히 운행해갖고 뭐 각 역사에서 그 잠깐 세웠다가 내려서 승강장 점검하는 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유 있게 이제 좀 나와야 됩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이제 발 조심하세요.
제작진의 안전까지 챙겨주는 so sweet한 기관사다.
관제 칠천일 열차 열네 병성 승차 완료했습니다. 이상.
네, 확인했습니다. 열네 편성 양촌역으로 유티오 모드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차량기지에서 양촌역까지 자동으로 차가 출고될 겁니다. 양촌역에 도착하면 피에스디 열리기 전에 양쪽 출입문 한 번씩 이제 열릴 거고, 안 열리는 출입문이 있, 있다든지 아니면 뭐 올려두는 거 있다든지, 그리고 출발하면 어 잠깐 차 세웠다가 이제 출발할 건데 그거는 최종 감도 시험 자체적으로 이제 차량을 하는 거라서.
열차는 먼저 양촌역에 정차한다.
그러면 우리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여기 양촌역에서 모든 피에스디 열렸는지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이상이 없으면 그러면 출발 준비하면 됩니다.
역 직원도 출근하지 않았을 때는 기관사가 일일이 체크한다고 한다.
관제 칠천일 열차 동적 시험 완료됐습니다. 이상.
네, 칠천일 열차 확인했습니다. 에이티피엠 모드로 변경하겠습니다.
어, 에이티피엠 모드 전환하겠습니다. 이상. 지금은 운전 모드는 어, 자동에서 수, 수동 모드로 이제 변경할 겁니다. 기온하고 역정단 전방.
에이티피엠 모드 확인.
평소 자동운전인 김포 골드라인을 기관사가 직접 운전하는 모습은 새벽 시간에야 볼 수
현재 칠천일 열차 에이티피엠 모드 전환했습니다. 이상.
네, 칠일 열차 에이티피엠 모드 전환 확인했습니다.
있어서 승객들은 보기 힘들다.
칠천일 열차는 에이티피엠 모드로 김포공항역까지 이동하는 사전점검 열차입니다. 제한속도는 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수고하십시오.
자, 출발 준비하겠습니다. 원 칠천일 열차 양촌역
매번 이렇게 승무일지 기록하는 것도 빼놓지 않는다고 한다.
김포공항 열차 양촌역 발차합니다. 이상.
네, 칠천일 열차 발차 확인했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열차 출입문 점검, 제동 감도 테스트, 양촌역 피에스디 점검, 그리고 에이티피엠 모드 변경까지 마치고서야 드디어 양촌역을 출발한다.
출입문 점등, 진행 사십오 킬로미터. 여기 항상 터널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예.
여기에서 이물질이나 이런 거는 떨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천천히 운행하는 겁니다.
항상 하는 일이지만 안전을 위해 점검은 늘 처음처럼. 전 구간이 지하인 김포 골드라인이지만 밤사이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모르기 때문에 운전 중에 긴장을 놓아서는 안 된다.
지금 구래역 접근하고 있습니다. 구래역도 아직 영업 상황이라서 이제 뭐 저기 서등돼 있을 수도 있고, 일단 선로도 봐야 되고, 선로에 밤에 작업차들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공구들이라든지 이런 건 떨어져 있는지 그런 것들도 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피에스디가 다 제대로 열렸는지 이제 그것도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냥 영업하는 데에서 문제가 없는지 이제 그냥 확인하는 겁니다. 자, 정위치 정차, 출입문 열림.
역 시설물까지 기관사가 왜 체크하냐고 묻는다면 너무 이른 시간이라 아무도 출근하지 않았기 때문이란다.
자, 마산역 점검하겠습니다. 수동 운전하니까 이제 정위치 정차 딱 맞지 않습니까?
어, 그것도 또
예, 그것도 기술입니다.
전철 운전을 게임으로 해본 자들은 안다. 정위치 맞추는 게 얼마나 까다로운지. 그러면 사전 점검을 이렇게 일찍 하는 그 회사는 김포 골드라인밖에 없는 건가요?
아니요, 경전철은 무인 회사들은 다 이렇게 합니다.
아, 무인 방식은 이렇게 하는군요.
예,
양촌역 출근했습니다. 보고자 지희철입니다. 네, 양촌역 출근 완료 확인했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출근하기 시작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지금 창기역 이제 접근하고 있습니다. 창기역 이미 승강장 불 다 켜졌네요.
어, 네.
이제 역장님들은 출근하기 시작하셔가지고, 그래서 예, 지금 약간 이제 영업할 때 이제 모습이랑 비슷합니다.
네.
자, 정위치 정차, 출입문 열림,
새벽 네 시 삼십 분경 첫차 운행을 앞두고 역무원들이 속속 출근하기 시작한다. 이때부터는 승강장에 전등도 들어와 있다.
일, 이, 삼, 사.
그런데 이렇게 점검을 하다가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
예, 이상이 없습니다.
방금처럼 문제가 발생하면 좀 기- 긴장이 되시겠어요.
예, 그렇죠. 저기 만약에 출입문 안 열리면 그러면 또 차량 교환 또 요청해야 되고,
네, 김포공항역 출근했습니다. 보고자 임준희입니다.
아,
출입문 닫힘.
네, 김포공항역 출근 완료 확인했습니다.
일하고 있을 때도 사실 승객들 사이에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혼자 있는 거 있기도 하고 누구랑 이제 대화하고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 기관차 예전에 이제 다 쓰면서 항상 기관사랑 무기관사 두 명이서 이제 가니까 좀 심심한 일이 없었는데, 예, 전동차가 약간 좀 외롭습니다, 사실.
음, 어. 어떤 이에게는 좋을 수도, 또 어떤 이에게는 외로운 전동차 일 인 승무다.
전동차는 그래서 일 인 승무이다 보니까 그냥 혼자 다 운행해야 되고, 지금 교행할 건데 그래서 제가 전조등이 이제 낮춰놓겠습니다. 어, 그 친구도 이제 전조등 낮춰주셨네요. 그러니까 지금 그거는 칠천이 열차고 이제 반대쪽에 선로 점검하고 있는 열차입니다. 우리랑 똑같습니다.
아침 일찍 나와 사전 점검하는 또 다른 열차가 마주친다. 서로에게 눈뽕을 날리지 않기 위해 전조등은 매너 모드.
저 열차는 이제 김포공항역에서 출발을 한 건가요?
예. 예, 김포공항에서 출발해서 양촌역까지 산조, 사전 점검하는 열차입니다.
그렇게 새벽 네 시에 출발한 사전 점검 열차는 영업운전보다 느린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로 달려 사십 분이면 갈 거리를 한 시간이나 걸려 도착했다. 물론 기관사는 바뀌지만 매일 아침 똑같은 검사를 매번 한다고. 안전한 지하철에는 이유가 다 있었다.
많으셨습니다. 기관사님 유티오 모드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칠천일 열차 유티오 모드 수신했습니다. 이상. 자동 운전으로 이제 그냥 바꾸면 됩니다. 유티오 모드 확인. 예, 이제 예, 관제실에서 조정 가능합니다.
네, 칠천일 열차 유티오 모드 확인했습니다.
운전 모드가 바뀐 열차는 운행 대기를 위해 인상선으로 올라가고
이 운전대 닫을 때 모든 게 다 원위치 시켰는지 확인 한 번 더 하고, 예.
열어뒀던 운전대를 닫으면 사전 점검은 끝이다. 이제부터는 열차를 오롯이 관제실에 맡기면 된다.
자, 차량 영업 준비, 준비는 됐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그 반대쪽 어, 승강장으로 가게 될 겁니다. 자, 예, 지금 다 맞춘 거는 아니고 전반 사업은 끝난 거고 교대했습니다.
이제 다 맞추신 건가요?
그래서 이제 그냥 우리가 사무실로 와서 좀 쉬었다가 다시 호황 사업 따로 가면 됩니다.
이른 새벽부터 고생 많았습니다, 기관사님.
자, 쉬러 가겠습니다.
한 바퀴 반 돌았지.
예.
돌고 말 그대로 비상이지.
무슨 일인지 열차가 아니라 자가용으로 이동하는 안드레스 기관사.
이십사 명 마산역. 어, 이십 분 정도 이제
비상 상황이라고는 하는데 어떤 일이 생긴 걸까?
음.
왜 갑자기 이 마산역으로 나오시게 된 거예요?
동료가 한 명은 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사무실에 대기하고 있다가 어, 대기 충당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마산역에는 역장님이 면허 소지, 소지자여가지고 급한 출근은 마산에서 주고 그 사람은 이제 그냥 마산으로 복귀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마산에서 열차를 받고 차량 기지로 입고만 시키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근무 중이었던 기관사가 몸 상태가 나빠져서 기관사 면허가 있는 마산역 역장이 대신 투입됐고, 열차는 기지까지 입고해야 하기 때문에 마산역 역장과 안드레스 기관사가 교대를 해야 한단다.
우리 여배우님, 우리 교육 동영상에 나오는 친구.
아, 아까 보셨던 분이 저기 타고 계시네요.
예. 예, 맞아요. 아까 출근했을 때 이제 한번 봤잖아요. 우리의 관심이 없네요. 승객들만 지키고 있고 이제 우리는 뭐.
아, 네, 보셨네요.
<laughs> 그러게요. 여기에서 우리 모청기에는 열차 운행 상황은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교대할 열차가 지금 사후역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마산역에 있고 하나, 하나, 둘, 셋, 네 정거장 남았습니다.
음,
이거 대기 기능이 많더라고요. 어, 나오네요.
어,
이게 교대 위치거든요, 여기.
아, 네.
그러면 혹시나 이제 그냥 두 정거장 전에 오고 있는데 그, 그 사람이 없거나 뭐 그러면 한번 이제 전화해보고 무슨 일이 있나 이렇게 대비할 수 있는 뭐 그런. 안녕하십니까. 예. 그 무전기 마산역 무슨 무전기죠, 그거는. 예, 알겠습니다.
마산역 역장님과 무사히 승무교대를 마쳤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양촌역까지 운행을 무사히 마친 뒤 열차를 기지로 입고하면 된다.
십구 도 환기.
그런데 잘 운행하던 열차에 운전대를 였다?
그래서 일단 난방 청도는 얼마 몇 도에 세팅 해놨는지, 그리고 어, 뭐 차량 고장 있다든지 이런 거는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그것도는 이제 특기사항이 없으면 운전대 거의 만질 일이 없습니다.
음,
근데 차 인수할 때 꼭 한번 이제 점검합니다. 그리고 구래역은 어떻게 보면 어떤 열차의 종점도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참 드신 승객들 진짜 양촌역까지 가신 건지 한번 이제 확인할 틈이 있으면 예, 그러면 확인하고 이제 개워드리고 뭐 그래요.
음, 음.
지금 여기 도착하니까 구래역 이제 그냥
구래역은 사실상 이 열차의 종착역. 다음 역인 양촌역은 기지 안에 있어서 내리는 사람이 별로 없다. 혹시나 잘못 내리지 않도록 안내하는 것도 기관사의 몫.
예, 다 자고 있는 분이 그냥 계시네요. 근데 재밌는 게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우리 회사 출근 열차입니다.
어.
예, 여기 이제 타고 계신 사람들 다 양촌역으로 가시는 분들 웬만하면 우리 회사 사람들입니다.
네. 아, 정말.
아침 시간 양촌역을 찾는 승객은 대부분 김포 골드라인의 직원들. 서로가 누군지는 몰라도 눈빛만 보면 알 수 있단다. 직원으로 추정되는 승객들이 내리면 열차는 영업 운행을 종료한다.
관제 양촌역 아홉 편성 입고하셔도 좋습니다.
네, 편성 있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건가요, 이제?
예, 이제 만약에 입고하면 사업이 끝난 거예요. 예. 저는 이거 긴급으로 이제 그냥 교대해 준 부분이라서 후반 사업은 다른 사람이 이제 중단돼 가지고 이제 그냥 갈게, 갈 예정이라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운전하는 사람이 없는 지하철이라고 하지만 어디선가 열차를 움직이고 있었고 또 어디선가 안전을 지키고 있었다. 매일 아침 손님 맞이를 하고 매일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 그래서 열차는 움직이고 사람들은 오늘도 그 열차를 타고 이동한다.
Hey, little voodoo child, you got me running wild. You make me feel alive. Oh, the devil in my dreams, dancing in front of me, made me wanna believe. Oh, I feel your heart and soul, perfectly in control. Put up and caught in your spell now. So little.